네, 이제 그 다음부터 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음에 뭐가 어쨌다고 그랬더니 the government realized. 정부가요. 그 정부라 그랬어. 왜 그가 왔는지 아시겠어요? 러시아 정부 말고 앞에서 얘기했던 그 정부는 뭐야? 미국 정부를 얘기해야지, 그죠? 미국이 깨달았대요. Realized. 뭐가 나와 궁금해? 뭘 깨달았는지, 뭘 뭘 뭘 하고 딱 보는 거예요. The region's greater value. 뭐를 깨달았어요? 그 지역의 더 큰 가치를 깨닫게 된 거예요. 땅을 샀으면 그것만 해도 가치가 있잖아. 근데 뭔가 더 큰 value를 깨달았대. 가치를. 무슨 가치일까요? 도대체 어떤 가치가 있길래 이걸 알게 됐을까? 봤더니 when 언제 깨달았느냐? 언제냐면 언제 깨달았느냐면 뭐가 large deposits가 거대한 deposit은 뭐예요? Deposit은 원래 이제 예금하다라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쌓아두는 거야. 그러니까 엄청 쌓여 있는 거죠, 그죠? 뭐가 쌓여 있을까? 뭔가 뭐 저 비싼 게 있겠지, 그죠? 봤더니 deposits of예요. O가 이제 F가 빠졌네. Large deposits of gold and copper. 금은 알겠지? Copper 몰라도 괜찮아요. 금과 비슷한 거겠지, 그죠? Copper는 뭐야? 동이거든. 그래서 아, 지하 자원이 잔뜩 쌓여 있는 것이, 그죠? 이런 지하 자원이 쌓여 있을 때 가치를 판별했구 아, 알게 됐구나. 그래서 이 뒷부분은 사실 안 봐도 돼요. 이런 엄청난 양의 gold와 copper가 어떻게 했을 때, 맞춰보세요. 어떻게 했을 때 가치를 깨닫게 된 거야? 발견됐을 때 were discovered. 맞춘다고. 그래 스피드가 나는 거예요. 못 맞추는 사람은 뭐야? 여러분들 영어를 잘 못하 추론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됐죠? 그래서 쭉 연결을 해보면 사가지고 이제 막 집도 짓고 이제 땅으로 개발을 했는데 보니까 뭐야? 그 안에 금싸라기가 묻혀 있었던 거야. 대박 난 거지, 그죠? 자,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어쨌다고 하고 딱 봤더니 여기 또 컴마가 찍혀 있는 걸 보니까 이건 주어가 아니죠. 부사예요. 주어보다 앞에 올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부사밖에 없다고. 그래서 prior to this discovery 뭐냐면 이 발견보다도 prior 뭐냐, prior는 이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발견 이전에는, 그죠? prior to 외워두시고요. 뭐가 어쨌다는 얘기일까요? 뭐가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믿었습니다. Most Americans believed. 뭐라고 믿었을까요? 이때 발견이 됐을 때 굉장히 대단한 가치가 있구나 하고 알게 됐으면 그 전에는 아, 몰랐다는 얘기지. 그냥 우리는 아는 거야. 몰랐어요. 봤더니 뭐라고 믿었을까? That 뭐가 어쨌다고 나올 거거든. 그러나 우린 이미 알아.
뭐가? Alaska was entirely worthless. 선생님, 저는 worthless라는 단어를 모르는데요. 뭘 모르긴 몰라. 추론하면 되지. 알라스카가 완전히 뭐란 얘기야? 그렇게 가치가 있는 줄 몰랐다는 얘기니까 쓸모없는 이란 뜻이라고 추론할 수 있겠지, 그죠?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 이게 추론의 힘이에요. 단어를 몰라도 추론을 하는 거예요. 됐죠? 이 발견 전에는 쓸모없는 줄 알았다는 얘기예요. 네, 우리가 여기까지 지금 쭉 읽어봤는데요. 뒤에 사실 내용이 더 있어요. 그건 다음 파일에서 공부를 하도록 하고요. 지금 우리가 지금 몇 문장 읽었어요? 한 6, 7개 문장인데요. 쭉 읽다 보니까 막 이런 거에 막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고 있는 우리 자신을 알게 될 거야. 그래서 이 내용을요, 전체를 다 머릿속에 늘 생각하지 마세요. 독해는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이 신문 기사를 읽을 때요, 어떤 식으로 읽어요? 처음에 제목 보잖아. 헤드라인을 보잖아요. 그래서 아, 이 기사 재밌겠다. 이거 읽어야 되겠다. 말아야 되겠다. 결정을 언제 해? 제목 딱 보고 결정하지, 그죠? 제목에 소녀시대 뭐 뭐라고 할까? 뭐 핫 이런 의상까지 뭐 이렇게 딱 제목에 나오면 연락 클릭하잖아, 그지? 제목이 바로 뭐야? 나머지 내용을 추론하게 해주니까 여러분들 제목을 보고 나머지 내용을 추론한 다음에 그 다음에 클릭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가끔은 낚일 때도 있죠. 그래서 제목부터 계속 추론하는 거 이런 것들이 우리 신문 보는 거랑 상당히 유사한데, 여러분이 신문을 다 기사를 읽고 나서요, 그 기사에 나오는 모든 팩트들을 디테일한 것들 이런 것들을 다 기억하나요? 그러진 않죠. 결국은 그 기사를 다 읽어보면 뭐야? 소녀시대가 무슨 의상을 입었는데 그 의상이 뭐 어떻더라, 이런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요약하는 거라 결국은. 그래서 정리를 쭉 해드리고요. 가봅시다. 첫 번째 문장 뭐였어? 제목이 알라스카였으니까 알라스카가 어쨌다고 그랬더니 뭐예요? 첫 문장에서 러시아가 팔려고 내놨구나. 그래? 누구한테 팔려고 내놨을까? 봤더니 두 번째 문장에서 뭐예요? 미국이 그래서 그거를 사가지고 미국이 그걸 샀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두 번째 문장까지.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뭐예요? 미국의 전쟁국이 거기를 좀 통치를 했구나. 그 다음에 그게 어디로 넘어간 거야? 이제는 Judicial Land District, 그죠? 공식적인 행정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본격적으로 개발이 됐구나. 됐죠? 그 다음에 뭐예요? 그 정부가 뭘 알게 된 거야? 지하자원이 발견이 됐을 때 어우, 땡 잡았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됐다. 됐죠? 당연히 그 전에는 사람들이 그 진정한 가치를 몰랐었구나. 이렇게 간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압축해서 내려온 거거든. 그렇죠? 이게 이제 스토리 라인인데, 그럼 더 줄여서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봅시다. 그럼 한마디로 알래스카가 뭐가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러시아한테서 미국이 알라스카를 샀는데 개발하다 보니까 어떻단 얘기야? 오, 이거 굉장히 땡 잡았네. 이렇게 간 거라고. 됐습니까? 자, 요렇게 요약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이만큼을 읽었다고 여러분들이 이 안에 있는 뭐 연도라든지 이런 걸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 한마디로 러시아가 팔려고 내놨더니 미국이 잽싸게 사가지고 개발하다 보니까 뭔가 어우, 대단한 게 많이 묻혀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돼서 땡 잡았다. 그죠? 이런 식으로 정리해 두시는 거. 요게 바로 한마디로 공식이에요. 더 줄일 수 있죠? 뭐예요? 러시아한테 미국이 샀더니 굉장히 이익을 얻게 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줄일 수도 있고, 그죠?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가는 거고요. 왜 그러면 그렇게 간단한 내용을 미국 사람이 이렇게 길게 썼을까요? 이유는 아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정확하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말이 많아져야 되죠. 그렇죠? 친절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긴 건데, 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 사람 마인드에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알라스카가 미국이 산 이후로 미국한테 상당한 이득을 가져다 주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이 글을 쓴 사람의 머릿속에 있다고. 그거를 착실하게 늘려서 쓰다 보니까 이렇게 길어진 거다 하고 여러분 보시면 돼요. 오케이? 이 뒤에 내용이 더 있기 때문에요. 일단 여기까지 일단 정리하는 의미에서요. 한번 저랑 같이 쭉 읽어보면서요. 머릿속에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 이 reading 지문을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많이 연습하셔갖고 암기를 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외우는 거야, 이거. 선생님, 그걸 어떻게 외워요? 외울 수 있어요. 왜? 우리는 추론으로 아는 거니까. 다음에 궁금한 순서대로 쭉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요, 외우지 않아도 우리가 재구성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런 연습을 좀 시켜드리기 위해서 암기를 할 거예요. 암기를 하시면 우리 네이버 카페에다가 여러분들이 집에서 녹음을 하든지 아니면 비디오로 촬영을 해가지고 업로드 해가지고요, 저한테 뭐 첨삭을 받을 수도 있고, 또는 발음이라든지 어떤 프레젠테이션 skill에 대해서 제가 또 알려드릴 거니까 뭐라고 할까, 뭐 나도 자랑 코스 뭐 이런 거. 그래서 뭐 내가 저기 찍은 어떤 잘했는지 좀 뽐내고 싶어요 뭐 이렇게 해서 좀 올려주시면 제가 또 첨삭도 해드리고, 또 여러 사람들이 그걸 서로 나누면서 실제로 학원에서 발표하고 또 그 검증을 받는 그러한 시스템을 여러분 체험할 수 있게 할 거니까요. 좀 외우다시피 해서 반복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저랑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언제? 시작. In 1867. 뭐가 어쨌다고? The Russian government decided. 뭐 하기로요? To sell. 뭘 팔아요? All of its Alaskan territories. 됐죠? 그랬더니 누가 살려고 했을까? 시작.
The United States Congress가 어떻게 했어요? Approved. 뭐를 승인했을까요? The purchase of Alaska. 언제요? In 1867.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 And officially took control of the region. 언제요? Later that year. 됐죠? 그 다음에 뭐가? The U.S. War Department가 어떻게 했어요? Governed. 지켰죠? 통치했어요. 어디를? 알라스카를. 언제까지? Until 1877. 그랬더니 뭐가? Congress established. 뭐를요? 알라스카를. 뭐로서? As a judicial land district로요. 언제? In 1848에. 그리고 뭐 했어요? And built. 뭘 세웠나요? Federal courts. 그 다음에 government offices and schools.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The government realized, 깨달았죠. 뭐라고 깨달았어요? The region's greater value를 깨달았죠. 언제 깨달았어? When large deposits of gold and copper가 were discovered, 발견이 됐을 때 깨달았죠. 그러면 그 전에는 prior to this discovery 뭐가? Most Americans가 뭐 했어요? Believed, 뭐라고 믿었을까? That Alaska was entirely worthless. 이렇게 해서 쭉 머릿속으로 정리하면서 직독직해로 여러분 이해하시는 거예요. 이게요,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그러나 이 방식대로 가셔야 돼. 왜냐하면 독해를 할 때 왔다 갔다 하면서 해석하는 버릇 하신 분들은 읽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그래서 한마디로 공식으로 여러분들이 Secret Grammar를 열심히 연습하신 분들은 아마 이 부분에 있어서 훨씬 수월하게 쭉쭉쭉 독해가 진행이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Secret Grammar를 아직 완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그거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이거 따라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쭉 한번 여러분 소리 내서 저랑 같이 한번 쭉 읽어볼게요. 머릿속으로 이제 해석하고요. 그 다음에 눈으로, 입으로는 영어를 읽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머리 회전 속도에 맞춰서 제가 읽을 테니까요. 한번 같이 한번 소리 내서 읽어봅시다. 소리 내면서요. 마음속으로는 뭐가 어쨌다고 뭐를 이렇게 질문하면서 쭉 따라오세요. 시작. In 1867, the Russian government decided to sell all of its Alaskan territories. The United States Congress approved the purchase of Alaska in 1867 and officially took control of the region later that year. The U.S. War Department governed Alaska until 1877. Congress established Alaska as a judicial land district in 1848 and built federal courts, government offices, and schools. The government realized the region's greater value when large deposits of gold and copper were discovered.
Prior to this discovery, most Americans believed that Alaska was entirely worthless. 어떻게 해요? 좀 따라오셨나요? 네, 좀 늦으신 분들은 여러 번 스톱 시켜놓고 여러 번 읽어보시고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나중에 여러분 목표는 뭐냐면 In 1867, the Russian government decided to sell all of its Alaskan territories. The United States Congress approved the purchase of Alaska in 1867 and officially took control of the region later that year. The U.S. War Department governed Alaska until 1877. 아, 숨 막혀. <laughs> 그지? 이 속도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안 틀리고 읽었잖아? 왜 안 틀렸을까? 내용을 다 아니까. 왜? 다음 내용을 계속 추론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앞에 읽을 내용을 내가 미리 알고 있으면 틀리지 않는다고. 마치 아나운서들이요, 뉴스 하기 전에 뭐예요? 이런 스크립트를 여러 번 읽죠? 그거 왜 읽어? 안 틀리려고. 왜? 여러 번 읽어서 내가 읽어야 될 내용이 뭔지를 알면 절대 틀리지 않아요. 즉, 빨리 틀리지 않고 읽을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다음에 나올 내용의 approved를 읽고 있으면서 다음에 나올 내용을 추론할 수 있을 때만 가능한 거야. 이해되죠? 추론할 수 있잖아, 영어 자체가. 따라서 추론이 잘 되는 사람들은요, 빠르게 읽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야? 직독직해가 빨리 된다는 얘기고 여러분들의 reading 속도가 빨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게 빨라지면 뭐가 좋으냐? 문장을 천천히 해석하다 보면 앞에 뭐 읽었는지 까먹어. 이쯤 되면. 그렇죠? 그러나 빨리 읽으면 어떻게 돼? 시간이 빨리 걸리기 때문에 이거를 기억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약도 잘 되고 전체적인 이해도가 올라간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reading을 하실 때는 한마디로 두 마디로 꼼꼼히 챙겨서 공부를 하시고 추론이 맞는지 체크하시면서 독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거를 다시 복기하면서 천천히 읽으셔야 돼요. 그 반복을 하다 보면은 어떻게 돼? 빨리 읽을 수 있게 되죠. 그 빨리 읽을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읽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미국 사람들의 어떤 생각의 순서에 익숙하게 되고요. 거기에 맞춰서 독해를 하게 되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져요. 됐죠? 그러다 보면 reading 속도가 빨라지면 뭐가 또 될까? 빨리 읽을 수 있는 사람은요, 들을 수 있다고. 이해되나요? 들을 수 있겠지. 그 다음에 그게 들리는 사람은 말하거나 글을 쓰는데도 어려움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최고의 공부 방법이야, 이게. 그래서 reading 지문을 많이 읽어라. 그래서 옛날부터요, 영어를 잘하는 영어 신동들 있죠. 아니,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영어를 잘하셨어요? 하고 질문하면 대부분 하는 얘기가 뭐냐? 저는 어려서부터 책을 소리내서 읽었습니다. 이런다고. 그죠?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아주 중요한 공부 방법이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될 거고 오늘은 제가 한 단어 한 단어씩 제가 추론에 의해서 해석을 하고 정리하는 요령을 좀 알려드렸어요. 다음에는요, 조금 더 큰 부분으로 reading을 어떻게 할 건지를 좀 큰 단락으로 잘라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음 파일에서 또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